안녕하세요. 어제 12명 내 포함해서 만난 게 하랭님이랑 자스마니님이랑 블루노님 1차 화수목 가고 2차 고래고기 먹고 신나게 달렸습니다. 그래서 해장하러 왔습니다. 반쯤 죽을 것 같거든요. <laughs> 부산에 산다는 것은 겨울에 해장으로 밀면을 먹을 수 있다는 거.
많이 드세요.
네가 사나? 왜 네가 사는 것처럼 얘기하는데.
많이 드시라고요.
아야, 육수 좋다. 후추 안 뿌렸는데도 뭔가 좀 간이 있네. 확실히 곱빼기 시키니까 양이 어마어마하네.
나무 있으면
걱정 마라. 내 먹을게요. 먹을 수 있다. 일단은 계란부터. 겨자 넣어서 먹게.
독서 오는 맛이 좋아.
나는 여기 아무 밑간 안 하고 그냥 먹어도 좋거든요. 식초도 안 뿌려도 되고. 아우. 가위는 한 번 정도 자르는 게 먹기 편하더라.
난 싫어.
뭐 취향 차이겠지? 오늘은 한잔 하시죠가 아니라 해장하시죠. 해장. <laughs> 아, 죽인다. 여기는 면 색깔이 좀 특이해. 메밀이 들어간 것처럼.
어젠가 입금 내역서 1년 광고 진행
아, 시원함이.
나 막 코막고 먹고 있어.
<laughs> 코막 먹고 있다. 밀면에 고기 없으면 섭하거든. 하나 정도는 들어가 있어야지.
배부른데 계속 들어.
뭐 배부른데 계속 들어간다고.
어,
먹고 싶으면 먹어라.
젠장 이러면서. 어.
작년에 내가 뭐 부산 3대 밀면 9,000짜리도 먹어봤거든. 그거보다 요거 낫다. 물론 2만 천 있겠지만은 여긴 7,000원인데. 네, 먹고 싶어서.
어, 한 입만 하려고. 타이밍 노리고 있었다. 바꿔 먹자.
이번에는 비빔.
하긴 비빔도 맛있습니다. 너무 안 세고 적당히 매콤새콤. 물도 괜찮지?
국물이 좋다.
그 국물 내 해장용인데
음.
내장용인데 다시 가기도 한다.
왜? 국물 주는 게 아깝나?
오늘은 좀 그렇네. 아니네. 가격이 7,000원 줄 알았더만은 6,000원이네. 곱빼기는 500원 추가.
비빔은 1,000원 추가.
와. 예전에 다른 회사 다녔을 때 피자로 해장한 사람도 있었거든. 갖고 토요일 당직 들어갈 때마다 항상 피자를 주문해서 먹더라고. 피자로 해장.
아,
해장 뭘로 하십니까? 저는 밀면도 하고 뭐 짬뽕도 하고.
난 짜장.
짜장 해장 괜찮지? 다 먹나?
응, 아무,
여기가 엄청 알려진 곳은 아닌데 그래도 여름에는 항상 손님 많거든. 그래서 올릴까 말까 매번 고민했다가 <laughs> 겨울이니까 좀 한가하니까. 나는 내가 다녔던 밀면집 중에서 가격 대비 여기가 난 제일 맛있다.
그건 나도 인정. 니랑 갔던 밀면집 중에서 나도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다. 우리 한 번만 온 거 아니잖아.
<laughs> 많이 왔지? 여기가 제 단골 밀면집입니다. 마음 같아서는 육수만 한 줄이 더 하고 싶다. 여튼 여긴 너무 많이 오지 마세요. 여름엔 저도 모릅니다. 많아서 사람이.